오늘은 브루를 이용해서 주제만을 가지고 동화 영상을 빠르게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브루를 실행한 후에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서 텍스트로 비디오 만들기를 선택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가로 영상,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구 대 십육 쇼츠 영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 오늘은 이렇게 십육 대 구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버튼 누르시고 비디오 스타일을 정해줘야 하는데요. 우리는 지금 동화를 만들 건데 여기에 동화 스타일이라고 되어 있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린이 학습 영상 스타일을 선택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선택하고 다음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이전에 내가 썼던 주제가 여기 입력되어 있고요. 이렇게 만약에 없으면 그냥 바로 여기에 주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주제와 내용을 내가 직접 써서 그걸 입력해 줘도 되고요. 오늘은 이렇게 주제만 입력해서 ai가 써주는 글을 수정만 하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주제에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주제는 우주로 간 고양이와 강아지 이야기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피티 삼 점 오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프로로 이용 중이다 라고 한다면 지피티 포로 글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제만 입력하고 ai 글쓰기를 누르면 바로 대본을 작성해 줍니다. 자, 이렇게 대본을 작성해 주면 이 대본을 확인하면서 수정할 건 수정하고 추가하거나 삭제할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대본 수정이 끝나면요. 오른쪽에서 영상 요소 스타일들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ai 목소리 변경 버튼을 눌러서 이 동화에 어울릴 만한 ai 목소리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각각의 목소리 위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이렇게 헤드셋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헤드셋 모양을 눌러보면 이 음성을 미리 듣기 할 수 있습니다.
우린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렇게 목소리를 하나 선택하면 여기 아래쪽에서요, 이 목소리의 효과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량이나 속도, 높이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 목소리가 말할 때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한다거나 아니면 높이를 조금 높게 이야기한다거나 하는 것도 선택이 가능하고, 여기 효과에서 에코, 전화음, 라디오 이런 식으로 효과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소리 선택이 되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이미지 비디오를 설정해 줄 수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 ai 이미지라고 되어 있고 변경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걸 눌러보면 지금 이 동화를 ai로 이미지를 생성해서 만들 건데 색상 톤과 스타일을 어떻게 할 건지 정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모든 색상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동화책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지금 보면 애니메이션을 선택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만화책을 선택해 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무료 비디오는요, 활성화를 하면 다른 소스들을 가지고 와서 영상에 같이 포함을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동화의 분위기로만 계속 유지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무료 비디오는 비활성화 해둔 상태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배경음악도 변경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장르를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유쾌한 로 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작성한 대본으로 영상을 생성하시겠어요? 완료 버튼 눌러주시면 이제 영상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영상이 생성되고 나서 보면요. 지금 보면 이렇게 <laughs> 고양이들이 마치 우주를 가는 것과 같은 이미지를 생성을 해줬고요. 자, 이렇게 넘어가면서 각각 어떤 이미지를 만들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대본에 맞춰서 지금 이미지들이 생성이 됐고요. 여기 지금 각 클립 안에 생성된 이미지에 마우스를 올려보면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여기에서 이 클립 안에 있는 이미지를 클릭하고 애니메이션을 눌러보면 지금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여기에서 효과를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서 나는 고양이와 강아지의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고양이만 들어갔다, 이 이미지를 좀 바꾸고 싶다 라고 할 때는요, 이 클립 안에 있는 이 이미지 선택한 후에 자, 교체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이미지 묘사를 조금 다르게 바꿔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 묘사 글을 적어주고요. 아래쪽에서 스타일에서 이번에도 동일하게 만화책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비율은 십육 대 구에 맞춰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강아지와 고양이의 이미지를 다시 만들어 줬는데 이 이미지로 넣겠다라고 하면 아래쪽에 삽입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첫 번째 씬에 이 이미지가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각각의 화면들을 보면서 이 이미지가 어울리는지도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자막이 너무 길다라고 할 때는 여기 아래쪽에 자막줄에서 이렇게 엔터 쳐서 이 자막을 두 줄로 변경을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위쪽 영상줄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놓고 엔터를 쳐서 아예 클립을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편집한 후에 이야기가 완성되면 한번 미리 재생해 보고요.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를 해줄게. 우주로 간 고양이와 강아지 이야기야. 어느 날 고양이 루나와 강아지 멍멍이는 함께
자, 이런 식으로 확인해 보고 만약에 편집이 다 끝났다 라고 할 때는 오른쪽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영상 파일 엠피포 파일을 선택해 주시고요. 우리는 모든 씬, 모든 클립을 내보내기 할 거고요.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수준 일구이공 일공팔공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내보내기. 자, 그러면 저장할 위치와 파일 이름 정해주시고 저장 버튼. 자, 이렇게 하면 영상의 어떤 길이에 따라서 출력 시간은 좀 달라질 수 있고요. 출력이 완료되면 방금 전에 저장했던 위치에서 영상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브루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동화 영상 만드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